예, 오늘 앵리전 휴가예요. 휴가가 아니라 알아 누우셨습니다. 예.
왜요?
뭐 채팅 관리하느라 그랬겠죠?
많이 힘드셨나 보네요.
예.
쾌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쾌지나 칭칭나. 네. 자, 여기서 또 타자의 또 어마무시함을 보여줬었죠? 아, 저 말고요. 예.
저는 또 LG자.
네. 저 쯔자?
타망. 쯔타자라고 하죠 그냥.
네.
짧으니까. 상고 갈게요.
그럼 돌핑구님은 그 L은 뭐예요?
저 그 데스노트.
아, 그쵸? 예.
네, L 스킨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전 쯔유. 예. 먹는 거죠? 예.
아, 네. 찌양님밖에 몰라서.
아, 그럴 수 있죠.
예.
자, 누구가 어디죠?
우산 빨리 가요. 날아갔대. 다리 쪽으로 해독다리로 간 것 같은데.
저한테는 아닌 것
야, 근데 우리 브리핑 이제 다 한다.
해독다리.
해독다리! 해독다리 우스.
그러면 빨리 가요를 쳐줬나요?
아, 예, 바로 쳤죠.
아, 그래요?
열받게 하시네.
몰라서. 아, 지금 샤먼 한 대 맞고 시작하는 거는 지금 샤먼 입장에서는 기분 안 좋거든요.
아, 도움핑 바로. 도움이 안 돌아왔는데? 서운하네.
빨리 가요라네요.
자, 여기 알지? 여기 알지?
아, 여기 심리전 보여주나요, 지금?
여기 알지?
아, 지금 선지자 지금 양쪽으로 쪼여오는데요. 이거 잘 끼나요? 어림없는 볼.
아, 이거 한 대 막아야겠다.
아, 지금 여기서 부엉이가 빠르게 빠지는데요. 동선을 쓰레기처럼 가져가 버렸어요.
이거 왜 안 때림? 근데? 이러면 다음 동선 편하게 가져가거든요. 몇 초 남았지? 정탐자다.
2초 남았어요. 2초, 1초. 아유! 지금 페이크 좋았습니다. 하지만은 맞을 것 같네요. 성탐 싸다 보니.
<laughs>
저는 구경하느라 계속 해독기를 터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장난 아니야? 날아오면 나로. 우와! 아, 왜 느리게 넘어져? 이거 PC 버전 문제가 있거든요, 확실히. 바로 이거 W 누르면서 달렸는데
돌핑구 문제가 많거든요, 지금. 아, 지금 세 판째 문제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빠르게 넘었으면 넘어졌거든요. 예.
저희 팀이 지금 넘어졌습니다. 예. 많이 기울어 버렸어요. 지금 포워드가 일단은 구출가고 있고요.
이거 이렇게 되면 우산이 36에 지수를 또 찍은 것 같죠?
3을 들었을까요? 지금 달려서 왔거든요?
아, 정탐자니까 모르겠네.
아, 그냥 맵이 넓으니까 뭐 나중에 텔레포트를 기용할 수도 있지.
부리쳐주면 안 되냐?
예, 우산이랑 부딪혀졌네요. 움직이지 마세요. 내가 도와줄게요.
어디 있을까 얘?
다리로 와. 아, 다리에서 제가 고장난 해적몸아.
오케이, 고회로 갈게 얘.
야, 예.
저기 7퍼? 오케이. <laughs>
아니면 여기, 아, 나 너무 먼데? 잠시만요.
정탐자 들고 너한테 방문.
왜 그러셨대? 자, 여기서 딱 대기 그냥. 아, 안 맞거든요. 예.
너도 안 <laughs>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에라사를 똑!
<laughs> 나이스.
죽고! 이거 분노모드 했다가 분노모드 풀고!
분뇨 모드. 들었다!
아이씨, 모드 너무 멀었어요! 아, 야, 분노모드도 그 탭키로 바꿔야겠다, 이제. 자주 할 거니까. <laughs> 이제 자주 한다는 얘기거든요.
야, 그래도 어디서 배운 건 있다.
탭키로 바꾼다는 것은. 에. 엄마네도, 이거 콩고출 가나요?
꽁고출하고 같이 다니십시다. 해독다리로 갈게, 얘. 곧 부엉.
지금 좋아요.
고참?
아! 아!
믿는다, 나 부엉이 98%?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해독다리 있을게. 그냥 편하게 <laughs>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왜 이렇게 빨리 살림?
줍줍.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이거 못 맞춘 거 큰데요, 교정을? 혹시 내 쫓고 있나요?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빨리 돌아와서.
아, 이거 때문에 힘들어요.
<laughs>
아, 이거 때문에 힘들어요. 가세요. 미안합니다.
예, 잘 사이소. <laughs> 잘 사이소.
<laughs> 사과했으니까.
이거 우산이 꽁꼬출 유도하려고 일부러 그냥 낚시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55%에 바로 살리고 <laughs> 2등 못 받네 이거.
에, 당하고 말았네요.
<laughs>
아, 그니까 그거 내가 공으로 맞췄어야 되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 아드가 나왔겠는데, 이거 해독기 하나 남아가지고.
에이, 그거 빨리 타야 돼요, 그냥. 에라 모르겠다. 너무 먼데? 난 왜 탔을까?
죽을 뭐 임종을 기다리는 중이냐?
아, 예.
<laughs>
근데 여기 뭐 텔포도 못하니까. 지금 거기 뭐 포드도 있는 거 아니었어?
예, 포워드가 있긴 해. 우산이라서 금방 날아갈 것 같긴 한데. 아, 여기 쫓긴다, 쫓긴다.
아, 그래.
예.
안 올 것 같았어.
또 샤먼의 또 운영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 노린 거죠. 지금 타자 잘 탔습니다.
하모예. 야, 공으로 피해주면서.
포드가 잘 버텨준다는 전제하고 못 버텨줬네요, 포드가.
<laughs>
<laughs> 에라 모르겠다. 엉두나라식 편파 해설 갑니다. 예. 우리한테만 관대한 해설 갑니다.
아, 저희가 뭐 출전이랑 해설 동시에 하나요? 예.
에, 에라 모르겠다리우스. 자, 지금 이거
그거 맞지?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한일 대항전이야 지금. 2대2로 한국이 날아갔어요. 그 서포 샤먼이 쫓겨, 샤먼이 쫓겨, 샤먼이 쫓겨.
이거 그럼 또 꽁구추를 유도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아, 너무 빨리 맞았는데요, 샤먼?
이거 서폰 때문에 거리를 빨리 좁혀가지고.
잠시만요. 저한테 올 것 같죠? 아니,
간다, 간다, 간다. 날아간디.
뗄렌 구하고 바로 죽여버립니다. 왜 나를 서운하네.
니가 <laughs> 야, 여기 돌려야 돼.
어디요?
뭐 다리 쪽에 돌리고 있는데? 18%. 야, 여기도 많이 돌아간 것 같은데? 여기 소리 봐봐. 들어봐. 눈 감고 들어봐.
그래서 왔어요.
그지?
소리가
32% 예상합니다. 야, 까비.
<laughs> 전혀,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샤먼이 해독기를 마무리할 때까지 나는 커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포워드가 잘 버텨주고 있긴 해요.
예.
여기서 닫아주고 넘어간다 이거. 그렇지. 야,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니한테.
저한테 오는데요?
이 날아가는 거 제지하지.
이거 끊어주는 척을 해야 돼. 안 보여요.
아이, 아이!
아니, 코앞에 쳤어요.
뭐야 저게.
낚시였어요. 예, 이거 당할 뻔했습니다. 끊었으면 저 죽었거든요.
야, 일단 근데 샤먼한테 가요. 이거 샤먼한테 가니까 너가 여기 돌려주든지 뭔가, 예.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재정비 어때? 어차피 샤먼 내가 봤을 때
못 버텨. 야, 포워드 어딨어?
뒤에 샤먼이랑 같이
저게 진퉁이에요? 잘 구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구분은 잘했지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김 사거리가.
구몬을 학습을 하셔야겠어요.
나 저기서 맞을 줄은 어느 정도 상상은 함.
이거 포워드가 구출 붙고. 잠깐만, 지금 살리면 안 된다 얘야. 샤먼.
근데 거의 90%거든요?
그러니까 90%니까 지금 죽으면 안 돼. <laughs> 뭐야 방금.
아니, 저쪽으로 날아가면 어떡해요?
야, 왜 이렇게 했어?
아니, 왜 저쪽으로 날아가시면 어떡해요?
왜 이렇게 했어?
아니, 좀만 더 있었으면은 지금 포워드 실수 7책!
잠깐만, 살리긴 하나?
타자랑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못 살린다. 아니, 야, 그냥 5%만 좀 늦게 이렇게, 했으면 되는.
에라, 모르겠다. 고마워요. 장전해.
야, 이거 한 바퀴 또 돌아서 살리는데, 이거? 뗄랭이 피해주나?
어림없는 볼. 의자 평타 내주나?
<laughs> 와, 근데 이거는,
아, 포워드 선수 침착하지 못했어요.
조금, 제 잘못 같기도 하고요.
내 잘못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저는 지금 세 판 연속 살아있는 것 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게임을. 예. 아니, 운영 좀 하게 해줘요.
그니까요. 기본적인 실력을 안 갖추고 있으니까 운영조차가 시도가 안 되네. 서운하네.
그러니까. 아, 이거 왜 손절하고 나한테 온 모임?
아니, 분명히 모션 보고 쓰면 된다 그랬는데.
예. 오늘 근데 게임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저요?
예. 아닌가?
어쩐지 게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치, 작았지? 작았지?
예.
그럴 것 같더라고.
이러니까 사운드 플레이가 잘 안 되는 거야.
아, 나도. 나 이어폰 안 끼고 지금 그냥 하고 있잖아.
아, 그러면 안 되지.
야, 근데 조합 맞추니까 좋다. 우리 이제 모든 조합 다 쓸 수 있잖아. <laughs>
아, 뭐 모르는 캐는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알잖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방법을.
근데 PC에서는 진짜 우베브가 너무 쓰레기야. 사용하기가 너무 걸거쳐.
맞아. 그 강아지 쓰려면 한 5번 눌러야 돼. 강아지한테 밥 사려주고 쟤 물어야 된다 알겠지 하고 인지시켜놓고 배변패드 한번 깔아주고 사료 한번 물려주고 출발시켜야 된다니까?
그래
모바일은 그냥 한번 끌어서 쓰면 되는데?
그냥 너무 힘들어. 그냥 편지 보내는 게.
아, 그래도 종합가 이거 밴한 거 괜찮네. 우리 종합가의 무서움을 너무 몰랐다. 하키리 선수 봤잖아요. 그 포워드 지나가는데 그걸 맞춘다니까? 달리는 걸.
그러니까 이거 어이가 상실이야, 상실.